아, 왜 또 촬영이 안 되냐. 이제 또 평소에는 난입이나 영감을 안 드는데 자이라 상대로 후픽이니까 많은 유저들이 쓰는 정석 룬으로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처음 투기장에서 싸운 날이 기억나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집으로 울며 달려갔다. 엄마가 발톱으로 내 눈물을 닦아주셨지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쿨감신 되게 좋겠는데? 쟤네 팔 긴 애들도 많고. 신속신보다도 쿨감신의 효율이 되게 좋을 것 같죠? 게임 좀 재밌게 해보자.
날 손봐주고 싶나? 여기부터 선착순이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하나같이 날 이길 거라던 착각에 빠져있다니.
네가 거기서 떨리면 안 되지. 이렇게. 우리 왜 이렇게 느린 것 같냐? 투타가 폭탄을 안 썼나?
칼싸움하는 곳에 주먹만 들고 온 꼴인가? 솔직히
이랩 찍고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무래도 이제 근데 뭐 투타 일단 2렙 세니까 간 봤다가 해야겠다.
모든 남자는 좋아하지.
오케이, 나이스.
내가 좀 잘났어야 말이지.
그냥 일단 2렙 주고 한번 역전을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너무 맞는데?
괜히 이렇게 비싼 바지 입고 와가지고서
아씨, 핑 찍느라고 그거였네. 근데 그냥 무지성으로 하면 이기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얘도 죽였잖아. 일단 혹시 모르니까 물약 하나 빨아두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스타이어 치고 매끈하지. 그래서
우리가 조합이 너무 사기다.
돈이 애매하네.
결국 모두 지금 말이야.
돈이 애매해. 쟤네 뭐 원딜 무는 애도 없으니까 솔라리 같은 거 안 가고 그냥 안전하게 터보탱크 가면 될 것 같아. 이제 문제는 말자궁인데 은빈 여명이라도 가야 되나 뭐.
만수꼬마 세트라고 불렀지.
뭐 일단 가는데 얘네 피 적잖아. 할만한데? 그걸로 딱 깜짝스럽게 나가주는 거죠, 여러분. 트타 안 좋나 어시를. 그니까 이득을 볼 수밖에 없는, 구조적으로 이득을 볼 수밖에 없는 진영이기 때문에 킨드가 잘못했죠. 이거 게임 터졌죠 조금. 밀어 그냥 이거 카이사 올 때까지. 아니다, 당기죠. 당기죠.
내 투기장에 빈곤은 없다.
이거 당기면은 계속 터져서 못 당겨요. 아, 그렇긴 한데 뭐 굳이 미는 것보다, 아 씨발아, 미니언 왜 이렇게 빨리 쳐?
싸움꾼이라니. 나 너희들 사업가라고.
알어 나도. 저도 트타 40만 유저라서 암. 아 씨발 존나 빨리 발동하네 이거. 와드야 여기? 좆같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킨드가 탑을 갔구만. 아니 그렇긴 한데, 야 잠깐만, 너무 막 싸우는 거 아니야?
학살 중.
아 속박이 있었네. 짜증나게. 라인 밀렸어 너네 이거. 못 당겨. 아니네. 라인이 예, 좆된 것 같습니다. 그래 실컷 때려라 새끼야. 짜증나네.
아, 씨발.
잘들 웃고 떠들고
라인이나 밀걸. 좆같네.
즐길 수 있으면 되지.
아, 라인 되게 이상하다. 얘. 있지 않아 여기? 없네.
내가 아끼는 건 우리 어머니, 내 주먹,
아, 씨발 점멸 존나 많이 남았구나.
우두머리에게 주먹을 날리고 나가면 일점이
뭐 안되네.
주먹받고 싸우다 정신
야, 뭐 나 돈 왜 안 들어와?
그런 게 인생이지.
그러니까 유자 병신. 오케이. 럼블 딱 좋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요건 몰랐지 자식아.
제압.
내가 몸을 대게 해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니들이. 럼블이 잘못했어 내 생각. 뭐냐 이 새끼? 아, 짜증나게 하네. 뭐냐 이거? 여기다 쓸 것 같은데 스킬. 나는 안 나오네.
난 혼종이 아니다. 내 스스로 완벽 그 자체지.
그것도 맞고 약간 의견이 갈린 것 같아. 내가 먼저 때리던가 스타가 때리기 전에 내가 먼저 때리던가 그렇게 했어야 됐는데 좀 갈렸죠.
정상에 오르면 시기와 질투가 따라오는 법이지. 무슨 수를 써서라도 끌어내리려고 안달이라니까.
아, 뭐야 이거. 되게 짜증나네. 야, 아직도 그거야? 뭐야 이거. 예, 안 죽었죠? 볼 때 천천히 싸워야겠다. 이겼네. 안 해도 뭐 안 해도 이겼네. 아씨, 오빠 왜 이렇게 길어? 땅굴 뭐임? 오히려
사람을 해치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야. 그걸 하고 받는 돈이 좋은 거지.
잠깐만, 이거 맞아? 나는 이제 싹 오히려 그래 뭐 그냥 나 이거 갈게. 굳이 무리 안 하고. 간다리 간다리.
학살 중.
야, 제드가 개 잘해주고 있네. 전멸 90초. 뭐야 이거. 너 노릴 건데? 조금 아쉽네. 뭔가 더 활용을 잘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이거. 응? 그니까 할만한데? 죽었는데 저거?
학살 중입니다.
하, 나 바미 때문에? 오케이, 바미로 어시 먹었으니까. 자이라 한 애들은 왜 다 저러는지 모르겠어. 인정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 와드일 것 같은데. 핑와인지만 보자고. 아니네. 응? 특타야, 나 그거 가기 싫은데? 안 가, 안 가, 안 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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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뭐가 없어, 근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이거 엄청 빨리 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리고 AD들이 컸으니까
죽인다고들 하지? 그게 사실이면 이 세상은 내 덕에 훨씬 똑똑해진 거라.
싱어 하나만 사고 가야지. 우리가 이거 미드 막는 게 맞아? 말자가 수성 괜찮지 않나? 차라리 top을 밀던가. 차라리 top 밀면서 전령 압박하는 게 개소림 GC. 아니다, 그냥 씨발 좆대려도 될 것 같다 이거 게임.
목숨 걸고 싸우며 남의
나는 럼블 뒤 좀 봐줘야지.
하지만 이제 그 반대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게임 끝났다 보니까.
제압되었습니다.
나는 이제 이거 봐줘야지.
맞아야 정신을 차리니까.
뭐야 이 새끼.
이 세상은
뒤적이 안 병신아.
뛰어볼까?
안 싸워줄 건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밀면 될 것 같아? 뭐하라고? 마공점 나름 달달하게 괜찮게 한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뭐야 이거 말자하네. 아이 맞다, 테리 말자밖에 없었지. 말자 같은 주문 방어막은
파괴했습니다.
세트의 Q로 안 벗겨진다는 거. 라나 럼블 물려고 했던 것 같아. 뭐야 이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라 와라 와와와 와봐봐봐봐.
다들 계획은 있지? 바닥에 찍히기 전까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개가 초록색이네. 바위게가 뭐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단은 계속 이렇게 하면서 피흡도 되게 많은 것 같은데 망자 해야겠다. 피흡 의존도가 그렇게 높은 애는 아직 없는 것 같으니까 나중에 가든가 아니면 뭐 이제 미카엘은 좀 애매하네. 제압이어라. 다리우스 한 번 더 부수러 가야 되겠는데 라고 하기에는 용탐이네. 사실 이거 뭐 용 4번 먹기도 전에 게임 끝날 것 같긴 한데, 그러니까 한번 싹 보는 거지. 노아도 확인.
결국 이 몸은 말이지.
노아드 뭐하냐 이 양반. 그웬 핑화는 계속 투자를 해놓는 게 좋을까? 해놓는 게 좋을 것 같네.
정상에 오르면 시기와 질투가 따라오는 법이지.
응? 그웬 죽었는데 저거.
끌어내리려고 안달이라니까.
그래 뭐 너 계속 싸우고 있어라. 가기에는 3명은 좀 너무 많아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뿐인 것 같은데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저거 누군가는 top 가져야 되는 거 아닌가? 아니면 깨비스 콘.
그리고 그웬 좀 한번 잡았다 저거. 오병신아. 참나 플래시 갈기고 있네. 럼블 되게 세다. 얘네 서렌 안 치나? 그냥 이거 다같이 뭐 top 압박하면 되는 거 아니야?
막을 수 없습니다. 더블 킬.
이거자.
파괴했습니다.
아직도 템이 다 완성이 안 되네. 그래 뭐 제드 없으니까 나도 어디 좀 갔다 와야겠다.
다들 날 반인반수 꼬마 세트라고 불렀지. 이제 반인반수 세트다.
전멸 10초. 마지막 전멸 쓰면 게임 끝나겠는데? 다 압박하다가 전력 먹고 하면은 운영 적당히 돌아질 것 같아. 일단 존나 빨리 가자고요. 좆된 것 같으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지만 이제 그 반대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못 참지. 잠깐만. 이거 나 더 맞으면은 그거야. 웨이브가 없네.
정장을 입고 싸우러 오는 거냐?
아이 짜증나네. 씹 건멋?
밑바닥부터 올라온 나 같은 놈들 사람들이 싫어하고.
좀 무서운데 쟤는. 잠깐만 이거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럼블 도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예, <laughs> 아닌 것 같죠? 예. 이제 또 다리우스님이 와주시나?
정직하게 살아봐야 결국 거짓말이야.
되겠냐?
오케이, 나 코어 뽑힌다. 집 갔다 오고 기맹 하나 정도 가지면 될 것 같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기동신도 아니라서 기맹 터진다고 그
처음 투기장에서 싸운 날이 기억나는군. 집으로 울며 달려갔다.
이속 안 줄어들거든요.
엄마가 발톱으로 내 눈물을 닦아주셨지.
되게 재밌네, 후픽으로 뽑으니까. <clears throat> 오케이, 운영 너무 깔끔하다. 하고 이제 이거를 몇 다 박는 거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걸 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다, 애들 없으니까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하나같이 날 이길 거라는 착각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빨랑 끝내야겠다. 노재밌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병신아. 아, 왜 나야? <laughs> 이지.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